종북적인 경향이 한국 사회에서는 오랫동안 어, 흐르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종북의 역사는 굉장히 오래됩니다. 이 종북이라는 것의 그 속성은 뭐냐 하면은 이게 첫째 위선이죠. 위선. 자기는 근사하게 잘 살면서 북한을 동경하는 몸과 마음이 따로 노는 그런 점에서 이게 정신분열이죠. 몸과 마음이 따로 노는 인격이 분해되어버린, 인격이 분열된, 이게 정신분열입니다. 한 인간이 여러 가지 인격체를 가지고 있으면 그게 정신분열이고 정신질환이에요. 밤에 하는 행동과 낮에 하는 행동이 다르다. 말과 행동이 다르다. 그런 점이 이 종북의 핵심이고, 종북 세력을 만들어낸 토양은 뭐냐 하면은 머리 좋은 한국 사람들이 정치적 선동에 잘 넘어간다. 정치적 선동에 가장 잘 넘어가는 사람들이다 하는 이 점에 있는 것입니다. 머리 좋은 사람은 정치적 선동에 안 넘어가는 게 원칙이죠. 머리 좋다는 것은 사물을 판단하는 능력이 뛰어나다는 뜻인데, 어떻게 국민 평균 아이큐가 일 등인 나라에서 이런 짓거리를 하느냐? 이런 짓거리가 뭐냐? 미국산 쇠고기 먹으면 인간 광우병에 걸린다고 하는 선동에 넘어간 사람이 국민들이 반이나 되었다. 이런 현상이 하나 있고, 공산주의 체제보다도 좌익이 더 세다. 한국 세계에서 아마 좌익이 제일 센 데가 북한도 아니고 쿠바도 아니고 베트남도 아니고 아마 한국일 겁니다. 한국이 좌익이 제일 세요. 좌익. 돌도 지나지 않는 어린애가 데모하는 유일한 나라 아닙니까? 돌도 이번에도 보니까 에프티에이 보니까 그, 저 반대하는 데 보니까 중학생이 고등학생들이 뭐 몰려 나왔어요. 요런 일. 그 다음에 천구백구십오 년에 김영삼 정부가 한국의 가장 역사적 건물로서 가장 아름다운 건물인 중앙청을 부숴버렸다. 부술 때 총독부 건물이니까 부순다 하고 부숴버렸다. 민족 정기를 회복한다. 건물을 부숴가지고 민족 정기를 회복한다. 더구나 그 건물은 조선 총독부 건물이었기도 하지만 그 뒤에는 우리 한국 현대사의 가장 중요한 중앙청이었는데도 그것을 부순다. 그것을 막지 못한다. 한 걸음 더 나가면 한글 전용을 한다. 그래 함으로써 한국어를 막 반신불수로 만들었다. 이런 것도 우리 지식인이나 국민들이 막지 못했다. 그런 걸 막지 못하면은, 아, 이 선동을 막지 못하는구나.
그 선동도 무슨 복잡한 선동이 아니라 새빨간 거짓말에 한국 사람들이 넘어가는 면에서도 세계에서 일 등이다. 머리 좋은 게 아무 쓸데가 없다. 오히려 머리 나쁜 무식한 사람보다도 정치적 선동에 더 잘 넘어간다. 이런 민족성을 우리가 갖고 있다. 이런 민족성 속에서 종북 세력들이 뿌리를 내리면서 거대한 세력으로 커왔다. 이 역사와 전통이 있는 것입니다. 이걸 더 거슬러 올라가면은 조선조 육백 년의 주자 통치, 이 주자학과 공산주의는 매우 비슷합니다. 명분론, 관념론, 산업공상이란 말에서도 알 수 있듯이 경제, 군사, 과학, 기술을 아주 경멸하는 것. 이런 면에서 주자학적 전통을 가진 나라는 공산화되기가 쉬워요. 어떻게 보면 한국은 육백 년 동안, 약 육백 년 동안 좌파 정부였습니다. 좌파 정부. 대한민국 서고 나서 비로소 우파로 바뀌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우리 역사가 좌파가 육백 년이고 우파는 육십 년밖에 안 된다. 우파라는 것은 무슨 뜻이냐? 과학, 기술, 군사, 자유를 존중하는 것. 요게 우파적인 가치죠. 그것은 천구백사십팔 년 이후에 우리가 어, 받아들인 가치인 것입니다. 그러나 그 전에 육백 년 동안 좌파, 주자학적 좌파 문화에 물들어 있었기 때문에 거기서 헤어나오는데 육십 년 가지고는 부족해요. 더 있어야 됩니다. 더 시간이 필요한 거예요. 육백 년 동안. 그럼 지금 오늘 통일된다고 하면은 북한 사람들이 공산주의 체험 육십 년 한 것을 육 년 만에 씻어낼 수 있습니까? 최소한 육십 년 더 걸릴 거예요. 육십 년. 독일의 예를 보듯이. 따라서 우리 역사 속에서 이 종북 이념은 또 역사라는 역사적 토양에 뿌리를 받고 있다. 그런데 형식은 대중민주주의를 한다. <clears throat> 대중민주주의의 핵심은 선거다. 이 선거를 하면은 후진국에서 어, 아직도 <clears throat> 봉건적인 가치관이 지배하는 데서는 어떤 성향을 보이느냐 하면은 일단 권력에 대해서 반감을 갖게 됩니다. 권력에 대한 무조건적인 반감이 강해요. 그것이 선거를 통해 나타납니다. 선거를 통해서.
이승만 대통령, 박정희 대통령 이런 식으로 넘어가면서 선거를 해보면은 그때 권력을 잡았던 사람을 지지하는 여론이 오십 퍼센트를 넘었던 적이 없어요. 박 대통령하고 윤보선, 그리고 또 윤보선, 그 다음 김대중 이렇게 세 번 붙었습니다. 맨 처음 선거에서 박정희 대통령이, 박정희 의장이지, 군정 이 년 몇 개월 동안 열심히 했다. 국민들이 나를 적극적으로 지지해 줄 것이다. 윤보선 씨, 저 사람은 아무런 해답이 없는 사람이다. 그래서 낙관, 낙승을 자신했습니다. 그러나 육십삼 년 시월 선거에서 몇 표 차이로 이겼는지 아십니까? 십오만 육천 표. 지다가 마지막에 전라도 경상도에서 표가 많이 나와서 이겼습니다. 서울에서 졌습니다. 육십칠 년 선거에서는 한 백만 표 차이로 이겼어요. 칠십일 년 선거에서. 육십, 아, 육십칠 년 선거는 윤보선 씨가 두 번째 나왔고, 그때쯤 가면은 박 대통령의 경제개발의 혜택을 우리 국민들이 좀 느끼고 있었어요. 칠십일 년 선거에서는 김대중 씨가 나왔어요. 공약을 했습니다. 예비군 폐지 공약을 했습니다. 바로 그 삼 년 전에 육십팔 년에 일일 사태가 나와가지고 청와대가 습격당해가지고 그 다음에 그 해 가을에 울진 삼척에 무장특공대가 상륙해가지고 이승복 사건 일어나고 하는 준전시 체제, 푸에블로도 같이 되고, 그래서 예비군을 만들었는데 그 예비군을 해체하겠다는 공약을 했습니다. 김대중 씨가. 이런 자해 행위가 어디 있느냐 이거예요. 요거하고 똑같은 게 뭡니까? 북한이 핵개발했는데 한미연합사를 해체하기로 한 노무현의 행동과 똑같아요. 그러면 국민들이 들고 일어나가지고 아무리 선거도 좋지만은 이때 예비군 해체하겠다는 사람이, 그래서 아마 <clears throat> 표차가 몇백만 표가 나고 해서 박정희가 당선되어야 그게 옳은 것 같은데 몇 표 차이였느냐? 구십사만 표 차이였죠, 아마. 구십사만 표. 그래서 박 대통령이 이럴 수가 있느냐? 이거 사실 진 선거 아니냐? 그때 <clears throat> 돈도 많이 쓰고 반군도 동원하고 했는데 이게 진 선거 아니냐? 이런 선거는 안 하겠다. 그래서 유신체제로 간 거죠. 그래서 박 대통령은 이 유신체제를 통해서 우리 국민들의 정신을 바로 잡아놓겠다.
그래서 민주주의를 제대로 할 수 있는 나라로 만들겠다 하는 생각이 있었어요. 그런데 최근 서울시장 선거에서 한 육 퍼센트 차이로 한나라당이 졌어요. 그런 역사적인 백그라운드를 보면은 이게 굉장히 한나라당이 잘했다고 봐야 됩니다. 현재 여당으로서 이 정도 표를 많이 받는 것은 아주 <coughs> 특이한 경우예요. 특이한. 원래대로 하면 한 사십 퍼센트 받아야 돼요. 사십 대 육으로, 사십 대 육십 퍼센트로 지는 게 맞는데, 워낙 박원순이라는 사람은 약점이 많기 때문에 그래도 그 정도 차이로 진 것은 하나도 이게 새로운 건 아니에요. 우리 역사에서 이어져 오는 특이한 현상도 아니고 다 설명이 가능한, 설명이 가능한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한국 사람들이 왜 이렇게, 특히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가 왜 이렇게 종북 세력에 대해서 경계심이 없느냐? 민주주의도 좋은데 우선 반역자는 사기꾼은 선동꾼은 안 찍어야 될 거 아니냐? 그 이유는 뭐냐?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는 누구냐? 여러 번 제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가 바로 삼팔육 세대와 전교조 세대가 어깨동무한 세대다. 사십 대는 삼팔육 세대, 천구백육십 년대생으로서 천구백팔십 년대에 대학교를 다니면서 좌익 이념의 세례를 받고 활동하는 삼십 대라고 했는데 그 말이 만들어진 시기는 천구백구십 년이기 때문에 지금 사십 대가 됐어요. 사팔육 세대죠. 그러니까 육십 년대 태어나고 팔십 년대 학교 다니고 지금 사십 대. 그 밑에 세대는 뭐냐? 전교조 세대라. <coughs> 이들이 받은 교육, 학교에서 받은 교육이 오늘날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의 정치적 성향을 만들어낸 것이죠. 어떤 교육을 받았느냐? 거기에 대해서 지난 일주일 동안에 우리 <clears throat> 조갑제닷컴이 두 개의 특종을 했습니다. 두 개의 특종을 했어요. 무슨 특종을 했는지 아십니까? 우리 조갑제닷컴에 잘 안 들어오시는 것 같은데 저 강연 듣는 것보다는 조갑제닷컴이라는 사이트에 들어와서 흡수할 수 있는 지식의 양이 훨씬 많습니다. 그래서 프린트할 것도 있고 다른 사람들한테 이메일로 보내줄 것도 있으니까 어, 조갑제닷컴 사이트를 많이 활용해 주시고 많이 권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등학생 둘이가 교사 수업하는 게 하도 기가 차니까 그걸 녹음을 해가지고 올렸습니다. 녹음 사이트에 올렸어요. 그것을 풀어가지고 우리 사이트에 올려놨습니다. 한번 읽어보세요. 저 김포에 있는 <clears throat> 학교에 국사교사가 강연한 것, 그건 육 분짜리로 편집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윤리교사가, 서울에 있는 윤리교사가 강연한 것을 이 학생이 여러 걸 녹음해가지고 한 시간짜리로 편집해가지고 올려놨습니다. 그걸 읽어보시면은, 아, 오늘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가 이런 교육을 받았겠구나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이런 교육을 받았겠구나. 학교에서 이런 교실에서 지금 문을 걸어 잠그고 중학생, 고등학생한테 이런 교육을 교사들이 시키고 있구나 하는 것을 알면은 오늘 한국 사회의 종북, 득세, 그리고 법치 파괴, 예절의 붕괴, 한국어가 저속해지고 욕이 난무하고 드라마 그리고 정치 코미디가 저렇게 저질로 가고 사람들이 머리를 혼자스럽게 하고 비하, 누가 적인지 누가 아군인지 구별 못하게 하고 누가 나쁜지 누가 나, 착한 사람인지 선과 악도 구별하지 못하게 만드는 바로 그 산실이 이 교실이구나 하는 것을 아마 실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걸 꼭 한번 읽어보시고 거기에 대한 대책을 <clears throat> 하나 세워야 되겠어요. 그런데 이 녹음한 사람은 나이 많은 사람이 학부모가 가서 녹음한 거 아닙니다. 그 학생이 녹음했어요. 우리가 이것도 뭘 보, <clears throat> 보여주느냐 하면은 우리가 젊은 사람들을 뭉뚱그려가지고 다